아, 귀여워요.
됐다.
마루에몽님 저차니까 고민이 있습니다.
여유증 있어서? 수술할까 고민 중?
넌 왜 고민을, <laughs> 넌 고민, 너 고민 모르지?
아니, 아니 저기 읽어봐.
힘드니까 고민을 말한 거잖아.
졌다니까 고민이 있대잖아. 그럼 젖에 대한 고민인가 뭐지 하고 먼저 때리는 거지.
운동하면 핑두가 돼요.
<laughs> 내 말이 맞잖아. 야가 젖에 대한 고민이겠지 했는데 야 이거 상상 이상인데. 어, 이, 아, 야 고해성사방이라야겠다.
아, 이건 고민이지. 잘 해결해줘요, 봐봐요.
원만하게 해결을 될까? 그 왜 불만인 거야? 핑크색이 불만인 거야? 남성답지 못해서? 그러면은 그냥 사인펜 갖고 와서 칠해!
웃통을 벗을 수 없잖아.
웃통을 벗을 수 없다고? 아니 웃통을 못 벗어? 어차피 지금 계절이 추운데 왜 벗어?
아, 여름 되면 어떡해요?
여름 되면? 비키니 입어. 마이크로 비키니. 그것만 가리면 되잖아.
<laughs>
그러니까 너의 문제는 그거잖아. 웃통을 벗었을 때 핑두인 게 창피한 거나, 아니 핑두인 걸 보이기 싫으면 그냥 마이크로 비키니나 그 젖꼭지 패치 있잖아. 꽉지 패치 그거 뭐 어딨냐 이거 내 테, 테이블 근처에 있는데. 아무튼 그거 붙여. 여기 있을 텐데 그런 거. 아니 이거 쓰레기랑 같이 붙어있냐 왜.
좋은 예능을 제공하기 위해 두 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아니 이런 거 붙여. 이거 아이고 뻥미구나 잊어버리니까.
엠아이에스에프아이티 팔 더블유 아이 엔 케이.
<laughs> 아니 뻥미를 붙이는 게 아니라 깨주 패치. <laughs>
서당계 삼 년이면 풍월이라는데 마루에몽 창자 삼 년 이상이면 뻥미 패치구나.
아 잠깐만. 아 잠깐만. 나 잠깐만. 아 잠깐만. 아. 아니 그 아무튼 간에 친구야 친구야. 아 친구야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의 결론! 패치 알아서 사서 붙이십시오. 핑두인 게 고민이라면 패치를 붙여오는 건 어떨까? 어?
마루에몽님, 이 영어를 발음해주세요.
어리가또 잠깐만 저거 아니야? 네.
이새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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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창피하다고. 아, 나 창피해서 죽어버리네.
마 물결표 alligator 고자이마스.
아, 제가 존나 창피해. 제가 너무 너무 아 맞아. 근데 일부러 그런 거예요. 저도 아니 alligator인 걸 알아요. Alligator 악어잖아 새끼야.
아, 그럼 이거 이거 그 또 이제 방송이니까 또 이제 재밌게 어, 좀 어떻게 살려보려고 하는 게 이게 방송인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
맞아. 맞아요.
그럼요.
응.
이제 돈 줘.
일단 끝나고 얘기하지.
이제부터 악어는 아리가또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아니 성스러운 거랬지 상여 소리 말고.
얼쑤.
여보야 이거 장례식 부금이야.
어 그래? 아이고 씨발.
어, 어, 얼싸면 어떡해.
아유 아유 죄송합니다. 아이고.
어 빨리 크로마키랑 정장 자켓 준비해.
아씨 아씨 크로마키랑 정장 자켓이 없는데? 아이고 아무튼 죄송합니다. 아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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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또 오랜만에 들어버려가지고 예, 죄송합니다.
쿠팡 로켓 배송 시키면 올 거야.
아유 불쾌하셨다면 뭐 죄송합니다.
이건 무슨 축제인가요? 장례식입니다.
아이고 죄송합니다.
어 요정장이 어눌릭 추는 게 어떨까? 나도 어눌릭 할 수 있어.
그게 뭐예요?
이거 이거 하는 거. 하는 거.
엄마를 걸고 추는 춤 힐디그.
<laughs> 아니야! 아니야! 야, 아니 나 손 이거 했잖아. 이거 L 이거 그 원래 영상에서가 이거였나 했는데 아니 아니 그 어, 엄마가 오는 건 이거잖아. 난 이거 했어요. 아니, 안 걸었어.
야, 야 걸었냐? 어허.
잠깐만 그럼 나 세워보고 아니야.
어 미친 새끼. <laughs>
나 두 명인데 누구 걸어?
어 씨발. 궁금한 게 있습니다.
응.
해운대 앞에서 쭉 같은 거 이렇게 뿅 뿅 하는 건 가능한가요?
응.
몰라 몰라가지고.
모래사장에서 하지 않, 하잖아. 사람이 피해갈 수 있어서 안 돼? 오, 체크하면 걸리나?
야 너 좀 참신했다. 단속 나오면 네가 엉덩이로 끄면 단속 나와도 봐줄 거야. 그 정도로 끄는 거면 단속 봐주지.
어? 예. 와 정말 예쁘다. 피웅 피웅 이러고 쏘는데 어, 경찰 오면은
<laughs> 발사되면 어떡해요?
이제부터 난 인공항문을 달고 사는 거지. <laughs> 어, 한 번쯤은 사이버 인간이 돼보고 싶긴 했어. <laughs> 약간 그거지. 싼데 비슷한 그거 같이 이제 나도 뭔가 로봇도 정도 되는 거지. 아 그리고 맞다. 내가 요정장 귀 파주려고 하면 요정장은 귀 파는 거 싫어하더라. 난시라서 그게 좀 있어. 시력도 짝 시력이 안 좋은데 난시니까 이게 그 이렇게 집중해서 봐도 좀 그 이렇게 보여. 근데 문제가 어차피 그래봤자 둘 중 하나는 진짜 귓밥이고 하나는 아니잖아. 그래서 뭐 파다 보면 진짜도 파고 뭐 그러는 거지.
이 씨발.
아니 이걸 왜 겁내는 거지? 로망이 있잖아. 여러분들도 로망 있을 거 아니야. 이렇게 그 거시기 어 여기 허벅지에다가 이렇게 눕혀가지고 귀 파주는 거. 호호 자기야 귓밥이 많네. 오 시원해?
귀를 판다는 게 귀를 잘라서 판다는 거야, 귀를 파내겠다는 거야.
아니 그 이게 일단은 지금 당장 잡을 게 없어서 그런 거야. 그 뭔가 야릇한 분위기도 나고 커플들은 원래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. 어? 그러기 때문에 더 로망인데 요정장은 죽어도 나, 나한테 안 맡기더라고. 그 있잖아. 기파다가 막 어? 막 어? 어, 막 어? 크카크카 그 숨소리 콧방구 막 뭐 뭐 이런 거 다 다 하면 살결 살냄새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야릇 이상한 분위기가 나면서 막 어? 갑자기 이러고 있다. 그 여러분들 제가 그 오늘 요정장이 어제 설날 그 떡국이 먹고 싶다고 해서 제가 오늘 아침부터 재료를 사와가지고 애옹이가 해줬거든? 이거 좀 자랑 좀 하고 싶어. 자, 이거 봐봐. 어때? 근데 이게 아직 계란을 풀기 전이라 좀 비주얼이 그런데 있어 보세요. 계란 푼 거. 이거는 계란을 풀었어.
황토물 한 바가지 떠왔냐. 안에 떠다니는 건 양말이니.
<laughs> 아니, 아니 이거 근데 디스코드로도 먼저 얘기를 했던 건데 이거 백종원 씨 레시피 떡국 레시피 보고 만든 거예요. 왜 레시피대로 안 했어요? 아니야, 레시피대로 했다니까? 원래 요정장이 밥 먹을 때 물을 많이 안 마시는데 물을 많이 마시더라고.
<laughs>
왜 여보 카구리 먹냐?
가오리 있길래.
그 내가 사온 거는 맞긴 하거든. 여보 먹으라고? 근데 여보는 이거 왜 안 먹어? 왜 이거 새로 끓여지고는 왜 나만 먹여?
감사합니다.
아우 짜 씨발.